좋아요, 구독, 알림! 짜잔! 친구들 안녕! 캐리와 장난감 친구들의 캐리예요. 오늘 캐리가 어디에 놀러 왔냐면 날씨가 너무 좋아서 짜잔 짠! 놀이터에 놀러 왔어요. 아, 햇빛 쨍쨍하고 너무 좋은데? 나무집도 있어요. 신기하죠? 이게 안에 들어와 보니까 진짜 나무가 있어. 너무 신기한데? 이곳에 아주 컬러풀한 꽃들이 숨어 있다고 해요. 우리 빨리 찾아서 꽃들을 완성해볼까요? Let's play hide and seek! Go go! 가자! 우와, 너무 좋다. 되게 오랜만에 나와가지고. 우와! 놀이터 엄청 크다. 우와! 이거 뭐지? 눈사람 같은 거? <laughs> 우와! 오, 이거 말랑말랑해! 어디 올라가 볼까? 자. 우와! 어머! 말랑말랑해! 트램펄린 같기도 하고 너무 귀여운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와! 엄청 높다. 캐리 엄청 조그매 보이죠? 핫! 근데 이거 어떻게 내려가지? 무서운데? 다시 이쪽으로. 얍! 휘! 후! 이쪽으로 내려가겠다. 좋았어. 와우. 신기하다. 이렇게 생긴 트램펄린 처음 보는데? 꼭 에어바운스 그런 것 같다. 시소 모양이 X야. X. 이건 4명이서 탈 수 있는 시소네? 오호호. 어머, 우리 귀여운 꿀벌 옆에 누가 붙어있네? 짜잔, 짜자잔. 벌써 찾았다. 첫 번째, 플라워. 블루! 파란색 찾았어요! 예쁘다. 꽃은 한 송이도 예쁘지만 여러 송이가 모여서 다발이 됐을 때 더 이쁜 것 같아. 아, 악어도 있다! 와, 악어. 악어의 안경? 너 입에 없지? 없네. 어? 테이블이 나뭇잎 모양이다. 신기한데? 너는 누구냐? 너는? 아, 하마인 것 같은데? 코가 약간 하마 같죠? 하마, hippo. <laughs> 이건 뭐야? 여기 없겠지? 어!
고래 모양. Dolphin. 와, 저쪽으로 올라가 볼까? 영차, 영차. 이쪽 갈 수 있나? 오, 갈 수 있어. 영차, 영차, 영차. 오호호호. 조심조심. 어? 저 어떻게 꺼내야 되지? 찾았다! 보라색깔 꽃! 퍼플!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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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 아, 벌써 두 송이 찾았어요. 근데 이거 어떻게 가야 돼? 이렇게 가야 되나? <laughs> 잠깐만. 우, 무서워. 찾았고 두 개. 이쪽으로 가자. 이건 뭐야? 그네가 밧줄로 돼 있어. 타볼까? 와우! 밧줄 그네다. 이야! 멀리 안 나가네? 이거 밧줄이 너무 무거워서 멀리 안 나가요. 아, 뭐야? 동상 너무 귀엽다. 이거 봐요, 친구들. 토끼와 거북이네. 토끼? 봐봐. 뚫려있어. 토끼? 여기 거북이. 우와! 거북이 봐! 가방 메고 있어. <laughs> 너무 귀엽잖아. 너 가방 메고 어디 가니? 응? 빨리 토끼 따라가야지. 응? 좋아, 좋아, 좋아. 어디로 가나요? 어디로 가야 될까요? 찾았어요. 분홍 색깔! 플라워! 핑크! 짜잔! 캐리가 제일 좋아하는 핑크. 요호! 세 송이 찾았고요. 아, 여기 우리 친구들 너무 좋아할 것 같은데? Hey! Hey, alligator! 짜잔! 또 다른 악어. 주황 색깔을 갖고 있었다. 주황색, 오렌지! 안녕, 악어야! 오! 이거 멋있다. 와, 근데 여기 미끄럼틀 진짜 길다. 미끄럼틀이 두 개가 있는데 엄청 길어요. 친구들 봐봐요. 이쪽도 있어. 쭉. 와, 엄청 긴 애벌레 같아. 여기 애벌레 있네. <laughs> 애벌레 안녕? 오! 우와! 와!
잠깐만, 캐리가 치료해줄게. 내가 그런 거 아니야. 원래 이랬어. 안녕. 오, 여기로 올라가 볼까? 올라가도 재밌는 게 있는 것 같은데? 캐리 한번 올라가 봐야겠어. 자, 영차. 오! 암벽 등산하는 느낌인데? 오! 오! 와, 무서워! 조심, 조심. 오! 영차, 영차, 영차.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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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와, 엄청 많이 올라갔다. 으이차. 잠깐만, 저기. 너를 찾았다. 아, 다섯 번째 꽃. 빨간색, 레드. 좋아, 점점 쌓이고 있어. 오, 무서워. 영차, 영차, 영차. 와! 캐리 엄청 높이 올라왔는데? 대박. 아, 여기도 놀이터 있다. 와우! 여기는 야자수도 있네? 야자수. 어우, 거미도 있어. 야자수 아래. Spider. Yes. 오, 뭔가 여기 있을 것 같은데? 없네. 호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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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잇. 어디니? 저기 있다. Hey, hey, hey! 친구들 찾아보세요. 과연 어디 있게요? 어디요? 여기요? 아니지. 여기 있지. <laughs> 노란색, 옐로우. 벌써 친구들 <gasps> 6개 찾았어. 6송이. 6. Go! 오! Yes! 오! 근데 바로 앞에 있는데? 꽃이? <laughs> 너무 쉽게 찾은 거 아니야? 캐리 벌써 찾았거든요, 친구들. 우리 친구들이 찾을 기회를 줘야겠다. 캐리가 찾을 기회를 줄게요. 아! 캐리 그네 타야지. 여기서 타야지. 앞으로. 꽃들이 어디 있는 거야? 캐리는 진짜 모르겠네. 우리 친구들 <laughs> 꽃 어디에 있는지 보여요? 아니, 여기 아니라니까. <laughs> 오케이! 맞았어요. 짜잔! 연두색, 옐로우 그린. 그리고 레인보우. 어머, 너무 예쁘다. 레인보우는 여기 껴야지. 짜잔. 그럼 캐리가 한 송이, 두 송이, 세 송이, 네 송이, 다섯 송이, 여섯 송이, 일곱 송이. 헉! 총 7송이 다 찾은 것 같은데?
완성! 꽃들아, 나 다 찾았어! 와, 우리를 벌써 찾다니. 캐리 너무 대단한데? 사실 캐리한테 보여주고 싶은 게 있어서 이곳으로 불렀어. 보여주고 싶은 거? 그게 뭔데? 캐리, 놀라지 말고 잘 봐. 자, 앞을 보라고, 캐리. 우와, 예쁘다. 산속에 있는 놀이터라니 캐리 몰랐어. 헉, 너무 예쁘다. 경치 봐. 우와, 시원해. 아, 캐리한테 이걸 보여주고 싶었던 거구나. 고마워. 재밌는 숨바꼭질에 멋있는 경치 선물까지. 와, 오늘 완벽한 숨바꼭질인데? 응, 캐리가 좋아해줄 줄 알았어. 재밌게 노는 것도 좋지만 이렇게 멋진 풍경을 보면서 힐링이 되길 바래. 캐리, 그럼 좋은 시간 보내라고. 안녕. 우와, 고마워. 멋진 경치도 보고 숨바꼭질도 하고. 친구들, 오늘 캐리와 함께한 숨바꼭질 어땠나요? 즐거웠나요? 와우! 그렇다면 우리는 다음 숨바꼭질에서 만나요. 안녕! 놀자!
Red flower, red flower, where are you? Here I am, here I am, how do you do? Orange flower, orange flower, where are you? Here I am, here I am, how do you do? Yellow flower, yellow flower, where are you? Here I am, here I am, how do you do? Green flower, green flower, where are you? Here I am, here I am, how do you do? Blue flower, blue flower, where are you? Here I am, here I am, how do you do? Purple flower, purple flower, where are you? Here I am, here I am, how do you do? Pink flower, pink flower, where are you? Here I am, here I am, how do you do? Here I am, here I am, how do you do?
해피패밀리 캐리!